남을 속일 수 있지. 속이기 간단해. 도사가 사람 속이는 거 장난이지. 그렇지만 내가 그게 싫다는 얘기지. 내가 모르면서 너무 선한 놈 글씨를 읽는다. 알면서 속도를 내기 위해서 읽는 거하고는 차이가 다르다는 얘기예요. 그건 이미 나를 속이지. 그렇더라고요. 5년을 했는데 천덕에 대해서 자기가 모른다 하더라고. 그래. 솔직히 담백하더라고. 사법고시 1년 6개월 했는 사람이 명리 공부를 한다 하더라고요. 내가 일전 에피소드인데. 응? 지장간 못합니다. 1년 반은 지장간 못하더라고요. 그래 10년 하면 뭐하냐고. 어? 동굴에 가서 몇 년 하도 짧게 해야지. 사람 만나면서 하는 거 아닙니다. 명리를 사람 만나면서 뭐 일상하면서 어떻게 해. 완전히 오로지 이 생각밖에 없어야 돼. 화장실 가든 누워 자든 계속 이 생각이 나요. 오로지 뭐 완전하게 미칠 때 뭔가 이게 보이는 거지. 그래 저는 한 번씩 사람들한테 공부할 때 물어봤어. 내 안 미쳤나? 안 미쳤냐고. 어? 아 근데 외우니까 안 미쳤지. 응? 근데 어느 날은 귀에서 환청이 들리더라고. 환청이. 기타 소리가 막 들리더라고. 우리 아이는 자고 있는데 그냥 코골 자더라고. 그래 내가 공부를 놓고 술을 한 일주일 내내 먹었어요. 머리를 씹은다고. 그 미친 경계를 가요. 미쳐야 돼 사람은. 특히 명리는 미쳐야 됩니다. 미쳐야 이 명리의 학문과 상관없이 그 상대를 읽는 능력이 부여가 됩니다. 미쳐봤으니까. 고요하잖아. 미친놈이 세상을 이끄는 거 아닙니까? 예전에 그 에디슨이 닭의 알을 품고 있는 그런 미친 사람이 이 세상에 불을 밝혔잖아요. 라이트 형제 비행기 만들었잖아요. 1년 못 쓰고 전기차 만들었죠. 저거 ADHD입니다. 저거. 전용기 타면서 여성만하고 막 추행질하고 이래요. 저 또래예요. 또래. 남이 보지 못하는 영역을 봐야 됩니다. 이 정신과적으로는 그게 조혈종입니다. 이 사이클이 넓어야 돼요. 평범한 사이클을 보는 사람은 상대를 못 했습니다. 이 사이클 폭이 없다. 우리 사랑의 얘기죠. 저는 없다고 하면 굉장히